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목소리가 많이 쉬어서 좀 죄송하고 바닥이에요. 죄송합니다. 오늘은 제가 짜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바로바로 짜잔! 제가 번개, 제가 또 번개장터에서 또 구매했어요. 어, 일단 알렌님 디테일을 구매했고, 보시면 택배 오만 이천 원, 네, 이렇게 조개 있고요. 일단 보시면 제가 이 디테일 갖고 있는데 그 햄스님 마법사님 디테일로 마감해 주셨어요. 이런, 이런 디테일을 마감 꾸며주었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, 영상이 많이 깔끔하지가 않아요. 이게 영상이 카메라 부분이 좀 더러워져가지고 닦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깔끔하지 않고 좀 많이 좀 지저분하다 그런 분들 분들 계실 텐데 그 점은 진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어쩔 수가 없어서 그래요. 일단 미쳤다 미쳤다. 와, 덤을 장난 아니게 푸짐해 주셨네요. 일단 요렇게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기선일 때 준비 구매했고, 이렇게, 이, 여러분 이렇게가 덤이에요. 이게 푸스런 디테인데 어, 요게 덤이거든요. 와, 장난 아닙니다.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디테로 점어주는 사람 처음 봤거든요. 일단은 시끄러운 죄송합니다. 사-, 손님들이 있어요. 저희 엄마 아빠 가게예요. 일단 떡매를 보시면 떡매는 이 정도가 들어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정도 들어있고요. 찌 있는 것 같은데, 와, 글씨 이쁘시다. 구매 고마워요. 어, 수령, 수령 후기 부탁해요. 음, 이렇게 이쁜 글씨로 써주었어요. 감사합니다. 일단은 더 민스들인데 제가 이런 것도 좋아해요. 토토로가 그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네, 구매 물품보다 더 기대했던 푸슨 언니 가차볼 디테일입니다. 아닌데 그거 디테일입니다. 푸슨 언니 제가 디테일 따로 구매했는데 이렇게 또 한 덤으로 왔어요. 와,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있었는데 거의 새 거고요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네, 본격적인 주인공입니다. 이건 기승 디테일인데 좀 아쉬운 게, 어, 이게 좀 미, 생화 문제라기보다는 좀 많이 이런 게 많아요. 어, 이런 걸, 잠깐만요. 이런 거는 쓸 때 좀 지장 있지 않나요? 좀 지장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. 아무튼, 네, 아무튼 이렇게, 어, 기생 디테일을 구매했고요. 진짜 좋아하는 일단 이런 기생도 많고 일, 이 버전이거든요. 한 셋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다시 또 하니까 두께 보면 빵빵합니다. 이렇게 해서 뒤태는 덤으로 하고 이렇게 놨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, 어, 번개장터 한니, 한님께 기생디테 구매 후기와 푸짐한 덤 후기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